안녕하세요. 비상구TV 최과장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귀두진피 확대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두진피 확대라고 한다면 조금 생소하게 들리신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게 정말 가능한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 귀두진피 확대를 하는 곳이 많지 않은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꼼꼼하게 알아보지 않으면 찾기 힘든 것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모르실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귀두진피 확대 방식에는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첫 번째가 이제 귀두진피 수술 시에 귀두용 진피를 아예 따로 사용하는 경우, 두 번째는 몸통용 진피를 일부 재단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몸통용 진피를 일부 재단해서 사용하는 경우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이제 몸통용 진피를 일부 재단해서 사용하게 되면 몸통용 진피 사이즈 자체가 재단이 된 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이걸 이미 경험해 보신 분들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재단된 진피의 두께도 몸통용 진피 두께를 따라가기 때문에 일정하지 않는다는 단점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다고 이 방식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방식인 귀두용 진피를 따로 사용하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방식은 이제 오래전부터 현재까지 저희가 해오던 방식입니다. 귀두용 진피를 아예 따로 사용하게 되면 우선적으로 몸통용 진피를 따로 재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통용 진피를 통으로 사용하기 가능하게 되는 거죠. 단 통으로 들어갈 사이즈가 되었을 때 얘기입니다. 그리고 귀두용 진피 또한 사이즈와 두께가 일정하기 때문에 모양도 일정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본원의 경우는 좀 수술을 할 경우 이제 기본적인 수술인 귀두와 음경을 진피 수술 시에 하실 경우에는 귀두용 따로 몸, 몸통용 따로 사용하다 보니까 실제로 사용되는 진피가 두 장이 됩니다. 아, 그리고 따로 사용하는 귀두용 진피는 동종 진피이며 이 동종 진피 하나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귀두로 어, 확대를 해도 효과가 미미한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어, 귀두진피 확대를 해보시면 다릅니다. 어, 귀두진피를 하시면 우선적으로 공간이 없고 확대 면에서도 가장 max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 수술자가 이제 기대치가 높거나 몸통처럼 크게 생각하신다면 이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뭐 만족도나 여러가지 면에서는 불만족할 수밖에 없겠죠. 귀두 부분은 몸통과 다르게 이제 늘어남이 없기 때문에 귀두진피 하나만으로도 최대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만약에 귀두진피 확대를 생각 중이신데 어, 귀두 부분에 수술이나 시술을 하셨다면 상태 보고 가능 여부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안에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가능하실 수도 있고 불가능하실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 귀두진피 수술을 이제 수술이기 때문에 귀두 부분을 건드리는 것에 대해서 좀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이런 경우라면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또 안전한 이제 필러로 하시는 것이 마음이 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내원을 하셔서 어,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귀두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두 진피를 따로 사용하는 것도 있고 이제 몸통용을 재단해서 사용하는 것도 있다는 것에 대해서 방식이 틀리다고 잘못된 것은 아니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외에 다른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